네, 어, 전국에 계신 유튜브 설춘환캠퍼스 구독자 여러분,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캠퍼스 멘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총명한 멘토, 네, 설춘환 교수입니다. 자, 아, 각설하고, 네, 오늘은 음, 부동산 경매 처음 공부. 어, 요거 촬영을 하고 저는 이제 어, 모 기관에서 진행하는 예, 시험 출제를 하러 이제 어, 바로 출발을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어, 오늘은 페이지 이백삼십구 페이지, 네, 권리분석 제대로 알고 하자 라고 하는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백삼십구 페이지에 사례 일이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은 이제 등기부가 이렇게 이제 기재가 돼 있겠죠. 삼월 사일자 근저당권, 뭐 사월 육일자, 뭐 가압 이런 것들. 그러면 여러분들이 항상 뭘 찾아야 되느냐? 이 사건의 말소 기준 권리를 찾아야 한다. 그럼 뭐죠? 어, 가압류, 압류, 근저당권, 저당권, 담보가 등기, 경매 등기 중 등기부에 가장 먼저 기입된 것 바로 이 사건의 말소 기준 권리. 그러면 삼월 사일자 근저당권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죠. 낙찰되면 모두 소멸한다. 그래서 아, 낙찰을 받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이렇게 정리합니다. 자, 사례 이 번. 네, 역시 유월 칠일자 근저당권이 가장 먼저 개입이 되어 있고 임차인이 유월 구일자 점유 전입신고 확정일자. 그러면 여러분 임차인의 대항력은 유월 십일 영 시. 말소 기준 권리보다 임차인의 대항력이 느리니까 후순 임차인 낙찰 후에 모두 말소된다. 금액만 고민해서 입찰하면 된다. 이렇게 정리합니다. 사례 삼 번. 어떤가요, 여러분? 네. 일월 이십사일자 가압류, 삼월 십육일자 근저당 뒤에 쭉 있는데 어쨌거나 이 사건의 말소 기준 권리는 일월 이십사일자 가압류. 낙찰되면 다 소멸하는 거죠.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백사십일 페이지 사례 사 번은 좀 조심해야 됩니다. 이월 사일자 가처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육일자 가압류. 이 사건의 말소 기준 권리는 가압류. 가압류 이후에 전세권, 근저당권, 경매 등기는 낙찰 후 모두 소멸한다. 돈 내면. 그러나 가압류 앞에 있는 가처분, 선순위 가처분입니다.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을 내도 이 가처분 인수합니다. 이 가처분권자가 나중에 소송에서 승소하면 만약에 처분금지 가처분이었다. 그러면 낙찰자는 소유권을 빼앗기게 되는 겁니다. 그런 점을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밑에 있는 사례 오 번 있습니다. 자, 일월 십사일자 전세권이 있습니다, 여러분. 전세권. 선순위 전세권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건의 말소기준 권리는 가압류. 물론 전세권도 말소기준 권리가 될 수 있습니다만 어쨌거나 이 사건에서는 전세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아니라는 전제 하에서 가압류가 이 사건의 말소기준 권리. 낙찰되면 가압류 가처분 경매 등기 담보가 등기는 원칙적으로 소멸. 선순위 전세권은 어때요, 여러분? 예, 배당 요구 안 하면 인수합니다. 그러나 배당 요구했다면 무조건 소멸합니다. 그런 점을 정리하시고, 이 전세권 위에 가처분이 소멸하는지 인수하는지 여부는 나중에 어떤 서류를 보면 알 수 있느냐? 바로 매각기일 칠 일 안에만 볼 수 있는 매각물건 명세서에 중하단에 보면 매각으로 인해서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에 가처분이나 전세권이 기재가 돼 있다면 어 낙찰받고 돈 내고 추가로 인수하는 거구나. 그러나 아, 그 매각으로 인해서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에 아무런 커멘트가 없다면 낙찰받고 돈 냈을 때 아, 떠안을 게 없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례 육 번을 봅니다. 자, 오월 사일자 담보가등기, 유월 육일자 가처분이 있는데 이 사건의 말소기준 권리는 오월 사일자 담보가등기, 낙찰받고 돈 내면 담보가등기 포함해서 밑에 다 소멸한다. 문제 전혀 없는 겁니다. 사례 칠 번 여러분. 자, 임차인이 선순위입니다. 왜? 이 사건의 말소기준 권리는 시월 육일자 근저당권, 낙찰받고 돈 내면 다 없어집니다. 밑에는. 그러나 임차인은 시월 사일 점유 전입신고 확정일자. 만약에 어, 대항력은 시월 오일 영 시죠? 에, 말소기준 권리보다 대항력이 빠릅니다. 선순위 임차인. 이 임차인이 만약에 배당 요구를 안 했다. 그러면 낙찰자는 낙찰받고 돈 내고 추가로 그 보증금 삼억 원을 추가로 인수합니다. 배당 요구를 안 하면 삼억 원 인수합니다. 근데 배당 요구를 했어. 다 받습니다. 그러면 떠안을 게 없습니다. 근데 배당 요구를 했어. 근데 배당을 이억 원만 받았어. 일억 원을 못 받았어. 누가 책임진다? 낙찰자가 책임진다. 이렇게 정리하는 겁니다. 자, 이백사십사 페이지 마지막 사례 팔입니다. 이 사건의 말소기준 권리는 칠월 육일자 아, 근저당권 삼억 원입니다. 삼억 원, 그죠? 네. 자, 어떤가요, 여러분? 낙찰받고 돈 내면 근저당권 포함해서 밑에 전세권, 경매등기, 근저당권은 모두 소멸. 그런데 근저당권보다 앞에 있는 임차인은 선순위 임차인, 사월 사일 날 점유와 전입신고, 대항력은 사월 오일 영 시. 네, 여러분, 어, 임차인은 대항력만 가지고서는 배당을 받을 수 없습니다. 소액임차인 제외하고 보증금 삼억 원이니까 소액임차인은 아닐 것 같고, 자, 배당 요구를 하나하나 낙찰자는 무조건 아, 보증금 삼억 원을 추가로 떠안아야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떤가요, 여러분? 어, 권리분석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누구나 쉽게 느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 저희가 이제 칠월달, 팔월달, 또 팔월달에는 저희가 또 많은 또 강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일 년 투자 클럽반, 뭐 강사반, 뭐 소득실전반, 또 오프라인에서도 기회가 된다면 한번 뵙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자, 궁금한 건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에서 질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앞으로도 저희 유튜브, 네, 설춘환 캠퍼스 많은 사랑을 기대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여러분, I love.